안녕하세요, 배짱입니다. 오늘은 삼성중공업의 차트를 분석해 매매 타점을 잡아보겠습니다. 삼성중공업은 조선해양과 관련해 선박, 해양플랜트 제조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중국의 건조 사업 성장과 전쟁 등의 여파로 우리나라 중공업 계열 기업들이 최근 많이 힘들어진 상황임에도 차트를 보면 열심히 반등 중입니다. 현재의 반도체, 자동차와 같이 중공업으로 먹고 살던 시절인 2000년대 후반 42,000원이라는 고점을 찍고 내리 하락하여 20년도 2,895원에 기록하였습니다. 그 이후 4년이 지난 현재까지 꽤나 의미 있는 상승 중입니다. 저점을 찍은 이후 진행 중인 상승 채널마저 상승하며 뚫으려는 모양새이죠. 그렇다면 매매 타점은 어디가 될 수 있을까요? 먼저 강력한 상승세로 상승 채널을 뚫는다면 뚫은 이후 조정이 왔을 때가 매수 타점이 될 수 있겠습니다. 대략 10,500원에서 11,000원 정도가 될 수 있겠네요. 그 이후엔 다시 채널로 들어올 경우 손절 또는 물타기를 할 수 있겠죠. 다만 물타기보단 손절이 좋아 보입니다. 채널 하단까지 간다면 타점이 너무나도 안 좋아지기 때문이죠. 물려있는 사람이 아직도 많을까 싶긴 하지만 13,000원대, 17,000원대, 23,000원대 등에서 매물대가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해당 가격을 매도 타점으로 잡을 수 있습니다. 반대로 당장 하락할 경우엔 상승 채널의 중간선인 8,100원에서 8,300원대에 1차 매수 타점이 나오고 하단선인 6,300원 부근에서 2차 매수 타점이 나오겠습니다. 만약 이 채널을 하방으로 돌파한다면 그때는 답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5,500원 정도를 손절 가격으로 설정하겠습니다. 매도 가격은 위에서 말한 것과 동일하며 추가적으로 채널의 상단 부근이 있겠죠. 약 11,000원 정도가 되겠네요. 하지만 이 종목도 KT와 마찬가지로 상승의 여지가 많이 남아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매도 타점을 서둘러 잡지 않고 장기적으로 큰 수익을 기대하고 싶네요. 여러분의 생각도 댓글로 남겨주세요. 감사합니다.